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 좋은 점, 좋은 저녁, 이거 전 작게라고 합니다. RPG Maker MV 강좌 2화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파트에서는 이벤트의 기초와 대화하는 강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간단하게 맵을 한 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많이 좀 난잡하게 있는데요. 우선 이 위에 있는 것을 보도록 하죠. 이렇게 십자가 있는 거고, 이렇게 뭔가 사람, 뭔가 빨간색 이상한 게 서 있는 느낌, 약간 3D적인 느낌이죠. 이게 바로 이벤트의 아이콘입니다. 솔직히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이 아이콘이. 왜 이게 이벤트의 느낌인지 잘 모르겠어요. 네, 우선 여기 한 개 다 하도록 하죠. 이거는 드래그가 안 돼요. 그래서 이게 단일 타일에다가만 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이벤트를 만들어 볼 텐데요. 자, 기본적으로 더블 클릭을 해서 이렇게 창을 들어가는 방법과 마우스 우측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New가 있습니다. 그리고 Quick Event Creation, 그리고 스타팅 포지션이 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설명을 할게요. 우선 간략하게 한다면은 빠르게 이벤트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트랜스퍼 이동하는 거, 문, 보물상자, 그리고 이건 인벤토리인가요? 네, 아무튼 그렇고요. 스타팅 포지션은 이제 시작하는 위치예요. 그래서 플레이어, 보트 탈 것, 배, airship, 비행기 그런 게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저희가 볼 거는 New입니다. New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건 더블 클릭이랑 똑같아요. 저는 간단하게 더블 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창이 오게 된다면 이 위에 이렇게 ID 001이 있는데요. 이게 지금 첫 번째 이벤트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name, 이거는 바꿀 수가 있어요. 임의로 설명 1 이렇게 바꿀 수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하면 이렇게 타일에 그림자 효과가 생기는데요. 좀 다르죠? 이런 일반 그림자랑. 이거는 이제 이벤트가 적용됐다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맵 타일을 바꾸더라도 이렇게 흔적은 계속 남아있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들어가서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미지는 원하는 이미지를 넣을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원하는 tileset을 넣으면 원하는 상황에 맞는 알맞은 효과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여기다가 뭘 만들까요? 사람을 넣을까요? 사람보다는 네, 이걸 하도록 하죠. 자, 이게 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걸로 하죠. 그러면은 뭔가 횃불이 있습니다. 하! 그러면 이 방에 이렇게 횃불이 생기는데요. 이걸 한번 켜보도록 하죠.
자, 보시면 이렇게 약간 이상한 횃불이 생겼는데요. 그냥 정지되어 있는 느낌으로 좀 동적이지 않잖아요. 자, 이거를 이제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쪽에 옵션이 있습니다. 옵션에 보시면 Walking, Stepping, Direction Fix, Through가 있습니다. 이 through는 지나가는 거라서 아예 별개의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Direction Fix, 이거는 보시면 사람으로 바꿀게요. 자, 사람으로 바꾼 상태에서 여기서 자, 대화를 한 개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저를 쳐다보잖아요. 이거를 이제 고정시킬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Direct Fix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저를 쳐다보지 않게 됩니다. 이런 효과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돌아가서 이거를 어디 있었죠? 여기 있다. 자, 이걸 바꾸고요. Apply. 자, 그 다음에 텍스트 지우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옵션에 Walking, 걸을 모션입니다. 그리고 Stepping, 서 있는 모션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walking이랑 stepping 애니메이션 차이는 이제 캐릭터가 움직였을 때 이런 효과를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움직일 때, 오른쪽으로 움직일 때, 위로 움직일 때 이렇게 각각의 모션이 나오는 거고요. Stepping은 이 가로의 타일을 순차적으로 반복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가만히 서 있더라도 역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죠. 그 예로 walking은 캐릭터 움직였을 때 이거는 이렇게 움직이겠죠. 하지만 stepping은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apply 하고 OK 한번 보도록 하죠. 하! 자, 이런 식으로 오죠. 자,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옵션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property가 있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네, 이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봐도 되나? 아니야, trigger도 중요하죠. 솔직히 여기 다 중요해요. 그래서 기초지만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property, below character, same as character, above character가 있습니다. 자, 각각의 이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우선 이거는 사람, apply, 이거는 이렇게 apply.
Apply. 그리고 이거는 above 캐릭터로 하도록 하죠. 자, 이거는 same as 캐릭터, 이거는 below 캐릭터로 하도록 하죠. 자, 대충 눈치는 채신 분들이 있겠지만, 자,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보도록 하죠. 그리고 캐릭터에 계속 사람이 생성되는데 따라다니는 파티 시스템이죠. 다 없애도록 하죠. 여기 어디였죠? 네, 시스템. 여기에 show player followers를 없앱니다. 오케이. 하. 자, 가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보시면 이건 stepping이 돼 있기 때문에 움직이는데 끄도록 하죠. 복잡하니까요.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below 캐릭터는 이 이벤트가 캐릭터 아래 뒷면에 위치한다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사뿐히 들여밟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above 캐릭터는 제 캐릭터 위에 존재하기 때문에 저는 그 아래로 이렇게 지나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same as 캐릭터라 캐릭터와 동급 그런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트리거가 있습니다. 트리거는 액션 버튼, player touch, 이벤트 터치, 그리고 auto run, parallel이 있습니다. 이건 병렬 구도라고 해서 기본에 있는 이벤트와 별 다르게 작동하는 이벤트를 만들 때 사용하는 거고요. Auto run은 자동으로 효과가 나오는 거고요. 이벤트 터치는 보실 때 이게 이벤트란 걸 알 수 있죠. 저희가 이게 1번 이벤트잖아요. 이 이벤트, 각각의 이벤트가 터치를 했을 때 발동하는 거고요. 이건 플레이어가 터치했을 때, 터치는 제가 A 버튼이나 B 버튼, 그 확인 버튼을 이용해서 터치를 하는 게 아니라 플레이어 터치는 제 캐릭터가 터치했을 때 얘기하는 거고, 이벤트는 이벤트 캐릭터가 터치했을 때를 말하는 겁니다. 액션 버튼은 선택 버튼 있잖아요. 그걸로 버튼 눌렀을 때 발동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autonomous movement가 있습니다. 이거는 fixed, random, approach, custom이 있습니다. Approach는 이제 캐릭터를 따라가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건 랜덤, 이거는 fixed 고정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가만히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계속 여기에서도 fix로 돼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위에 컨디션이 있습니다. 이거를 가장 나중에 설명하는 이유가 가장 핵심 포인트, 아, 이건 뭐라 말해 모르겠어. 다 중요해서. 근데 이게 가장 설명할 게 많아요. 그래서 가장 마지막에 두었다고 할게요. 자, 스위치가 있습니다. 스위치가 제일 중요한 건데 스위치는 나중에 스위치 강좌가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스위치를 20개, 또 맥시멈으로 9999개까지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5,000개까지인가요? 아무튼 엄청나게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켰다 껐다 하는 그런 스위치를 말하는 거고요. 이것도 스위치네요. 두 개를 만들 수가 있군요. 그쵸? Variable이 있습니다. 이거는 적용되는 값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열쇠의 개수가 한 개보다 많을 때, 뭐 같거나 작을 때, 뭐 이런 식으로 임의의 변수를 두는 거고요. 자, 셀프 스위치가 있습니다. 셀프 스위치는 이 004번 이벤트에만 독자적으로 셀프 스위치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되게 적고요. 4개밖에 없어요. 가용성이라 생각하면 돼요. 그냥 간단하게 이벤트로 더 복잡하지 않게 꼬임이 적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이랑 actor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아이템, potion을 가지고 있을 때 캐릭터가 나오는 거고요. actor에서 헤럴드가 있을 때 그때 이 효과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컨디션은 이거는 조건이에요. 그래서 스위치 1번이 켜져 있을 때, 이거는 2번이 켜져 있을 때 하면은 1번과 2번이 다 켜져 있어야지 나올 수 있다는 뜻일 수 있겠죠. Variable 이렇게 점점 많아질수록 변수가 더 많아지는 거예요. 텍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는 show text 하면 되고요. Face는 원하는 이미지에서 원하는 걸로 찾아서 글을 쓰면 되는데요. 아무튼 안녕 하고 window, bottom, top, mid 이런 게 있습니다. 백그라운드에는 window 효과를 말하는 거고요. Bottom은 top, mid, bottom 위에 텍스트가 나올 것이냐, 가운데 텍스트가 나올 것이냐, 아래쪽에 텍스트가 나올 것이냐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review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자, dim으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transparent는 이런 식으로 다 똑같네. 왜지? 자, 이렇게 하고요. 똑같이 바꾸겠습니다. 자, 봐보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안녕, 안녕, 안녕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위치와 각각의 원하는 텍스트 상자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벤트 페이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페이지가 응용법과 더불어 설명할게요. 자, 이 위에 하나가 있는데 그러면 2, 3, 3, 5는 없지? 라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new event page, copy event page, clear event page가 있습니다. 카피는 여기 있는 걸 그대로 복사해서 만드는 거고요. 이렇게요. 그럼 똑같아지죠. 그 delete는 이벤트 페이지를 지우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1번이 됐죠. 카피해서 붙여넣기를 할게요. 그 다음에 clear event page는 2번에는 남아있지만 내용물이 비워지는 거예요. 자, new event page는 그냥 새로 만드는 거예요.
쭉 계속 20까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엄청 많죠? 네, 저희는 간단하게 5번까지 만들게요. 그리고 칸이 어디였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새로 만들게요. 자, clear, delete, delete, delete. 좋아요. 이쪽에다 만들도록 하죠. 자, new, 두두두두두둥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이것들은 layer라고 보시면 돼요. 숫자가 높을수록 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1번 위에 2번 있고 2번 위에 3번 있고 3번 위에 4번 있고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1번 효과를 만들고 4번 효과를 만들면은 4번이 먼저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죠. Clear, delete. 자, 3번을 할게요. 3번이 부글부글 하죠. Stepping으로. 그리고 2번이 마법사 stepping. 그리고 1번이 몬스터로 하도록 하죠. 제일, 아니다, 게이트로 하도록 하죠. 제일 큰 문. Stepping? 아니야, stepping은 아니죠. 자, 오케이. 이렇게 옮길까? 아니야. 그리고 이벤트 팁으로는 이거를 클릭해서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끌 수가 있어요. 원하는 것으로 다시 배치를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쪽으로 할까요? 아니야, 이쪽으로 하도록 하죠. 자, 오케이. 자, 이렇게 돼 있죠. 부글부글. 즉, 큰 문이 없었어요. 하지만 여기 자리에 뭔가 남아있다는 느낌은 나지만, 남아있는 느낌도 안 생기는군요. 그냥 4번만 생기는 거예요. 3번? 네, 3번짜리 이게 가장 넘버 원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것도 없어지고 이것도 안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미지, autonomous movement, 자동으로 움직이는 모션이랑 옵션, property, trigger, conditional, 컨텐츠 이렇게 봤는데요. 컨텐츠는 너무 많아서 이거는 나중에 자세하게 파고 들게요. 그러면 이번 강좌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파트에서는 모션과 map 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작게였습니다. 모두 바이바이.